예, 9월 8일입니다. 방송을 안 하려다가 여러분들 또 섭섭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갖고 들어왔는데 방송 없으면 그렇잖아. 그래서 하나 올리면 힘은 그래도 한국 주식이 좋은 편에 속해요. 미국의 어제 데미지에 비하면 그러고 저거 뭐냐, 특히 코스닥 힘이 좋고 삼성전자도 그런대로 괜찮은 편이고, 이제 다만 코스피가 좀 불안불안하게 움직여. <laughs> 불안불안하다. 그 중에서 제일 힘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라. 턴은 위에서 샀던 인버 중에 한 종목이 또 수익권에 또 다리가 오늘 또 팔았습니다. 그 다음에 레버들은 계속 조금씩 늘려가고 있고 삼성전자 늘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제가 오늘 좀 놀고 있거든요. 오후에 뭐 좀 시간 되면 방송을 하나 더 하든지 뭐 그래 할게요. 특히 친하신 분들 맞점 하시고 회사 다니시는 분은 회사 생활 하시고 잘 하시고 또 사업하시는 분 돈 많이 벌어요. 맞점에 끝.